안녕하세요. 흥양일단 단장 정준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찾아가는 문화예술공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독으로 나 한 자식 딸이라니 원통하오.
아이, 그런 말 말소이. 아들도 잘못 두면 욕급소정 할 것이고, 아, 딸도 잘 가지고 보면 아예 손봉사 못할까. 그런 말 말어.
가구는 손길을 보여 잡고
네.
아이 여보 영감
참이 그런가? 어? 어허. 아이, 참말로.
우리 둘이 서로 만나 해로 백년을 살까 보고
어디 불편한가? 어? 어? 조용. 어허.
아버지신 가군께서 내가 조건만 법렬하면
어허. 아, 이거 참말.
노연지기 쉽고기로
어허. 아이, 조용히 해요. 아이, 사람들이 다 듣, 어허.
남천목 존 몸을 팔아 극진 공례를 하자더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조용히 해.
잔명이
어허.
이뻐한가
아이, 사람아.
개년이
아, 사람이 병든다고 타작이라든가. 어, 조용히 하세요.
끝천든지 하릴 없이 죽게 되니
내 의가에 빨리 가 약지 올 테니. 에이, 걱, 걱정 마. 걱정 마. 에이?
눈을 어찌 감고 가면 애통함을 아이 저기 살아나 제발로 걸기되면 앞세우고 이를 물어 내 무덤 앞을 찾아와요. 모녀 상복을 시켜를 주면 혼이라도 하는 것소. 저기 이름을 심청이라고 불러주.
일어나 일어나. 아 일어나 이 약 잡수 곧 지켜한다네. 에? 일어나. 하하, 이것이 웬일이야. 약지로 갔다 오지 글쎄요 죽었네. 병불능살인이요 양능할인이라더니 약이 도리어 원수라. 죽을 줄 알았으면 약지로도 가지 말고 말을 이렇게 대간지어서 점서여 연나생계 한생 자로지름 되고 영불이나 허여 줄걸 절통하고 불나여라. 가상 쾅쾅 두다려 목제비개를 떨컥 내리 둥글 치둥글며 아이고 마누라 저걸 두고 죽단 말이야. 동제사 딸사람 보게 무관리 벽길로 내면 네 점맥여 길러 낼 거라. 꽃도 졌다 다시 피고 해도 졌다도 끝마는 마누라 뭔가 벽을 늑대 어느 시절에 오려나 삼점백 요지연 성항모를 따라가 왕릉도의 비한거에 보말을 허렁가쳐 사예제를 짓고 공을 밖으로 올라가 나는 니를 따라갈 거라. 밖으로 우르르 나가더니 마당에 엎드려 저 아이고 동네 사람들 차소에게 집 짓는 놈은 미친 놈이라 하였으나 현철하고 이야 암자라 우리 마누라가 죽었어. 방으로 더그듬 더그듬 더듬 더듬 들어가 마누라 목을 덜컥 안고 난 질대고 문지르며 아이고 마누라 채담으로 일어나 농담으로 일어나는가. 아이고 이를 어쩔 거나 내 신세를 어쩌라고 이 지경이 웬일이여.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어르신 촬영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도 오늘 다행히 날이 조금 풀렸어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예, 나는 진짜 저는 난 이런 일을 세상 처음 겪어봐서요. 너무 행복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한 사백여 명 정도.
너무 감사를 드리고 있고 또 열심히 또 일을 하도록.
그렇게 살다 보니까 돈만 있으면 이제 누구든지 주고 싶어요. 구십 살이 넘더라 이렇게 살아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왔으니까는 제가 눈물이 괜히 나네요. 오늘 이렇게 좋은 좌석에 우리 아버지는 만져보지도 못하고 나도 뭐 이런 데 와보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아버지 생각이 나고 사모님이 손을 붙잡으니까 우리 엄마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세이브 더 칠드런에서 매달 십오 달러씩 미국의 후원자로부터 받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제가 사십 년 만에 마흔 살이 되었을 때, 어, 후원자를 한번 만나고 싶어서 미국을 찾아갔는데, 사실 비행기 타고 가면서 후원을 오랫동안 해주셔서 좀 잘 살고 계실 줄 알았는데, 어, 막상 가서 만나보니까 또 마지막 직업이 편의점에서 청소를 하시면서, 사실 그전까지는 돈이 많은 사람들이 후원을 하는지 알았는데, 어, 사실 이렇게 박춘자 우리 할머님처럼, 어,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우리 대통령님께서 아까 걱정하셨듯이 코로나로 우리 국민이 많이 어려운데도요, 어, 사실 후원하는 것은 줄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우리는 가장 어려운 시기를 어, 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 많은 온기가 아, 필요합니다. 당연히 우리 코로나로부터도 우리가 이겨내겠지만 그 이겨내는 과정에 있어서도 어, 어려운 분들이 다 함께 이렇게 회복하는 그런 포용적인 회복이 되어야겠다고 어, 정부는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누굽니까? 매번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같이 마음 모아서 이겨나가지 않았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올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는 꼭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어, 우리가 감사할 만한 일들은 뭐가 있을까 떠올리면서 또 주변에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은 누가 있을까 살뜰히 둘러보면서 조금 마음만은 따뜻한 그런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대한민국이 그나마 건강하게 이렇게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